한국 시간 기준 1월 1일 머스크 관련 회사 소식을 다루는 전문 계정인 SE 로빈슨이 뉴럴링크의 지난 한 해의 성과를 정리해 주었습니다. 로빈슨은 뉴럴링크의 2025년의 주요 소식을 하나로 이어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심각한 언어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위해 개발한 음성 복원 기술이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혁신 의료기기 지정을 받아 개발 속도가 한층 빨라졌습니다. 아부다비 클리브랜드 클리닉에서 아부다비 보건부와 협력하여 중동 지역 첫 임상시험을 시작했으며 아크인베스트, 시쿼이아 캐피털, 파운더스 펀드 같은 투자자들이 이끄는 시리즈 E 펀딩으로 6억 5천만 달러를 유치하면서 기업 가치는 약 90억 달러 수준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 병원과 뉴캐슬 병원과 함께 임상시험을 개시했으며 미국 외 지역에서 처음으로 캐나다 토론토 유니버시티 헬스 네트워크에서 경추 척수 손상 환자 2명에게 장치를 이식하는 시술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뉴럴링크가 단순히 미국 중심의 연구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기술을 확산시키려는 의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영국 첫 참여자인 폴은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 병원에서 수술을 받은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생각만으로 컴퓨터를 조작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기술의 즉각적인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콘보이 프로젝트에서는 참가자들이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활용해 로봇 팔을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이는 앞으로 일상생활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차세대 수술 로봇은 전극 thread 하나를 삽입하는데 1.5초밖에 걸리지 않도록 개선되었고 삽입 깊이가 50mm 이상 가능하며 전 세계 사람들의 해부학적 차이를 99% 이상 커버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동시에 바늘 카트리지 제조 비용은 95%나 줄여 대량 생산과 접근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앞으로는 라식 시력 교정 수술처럼 임플란트 과정을 몇 분 만에 마무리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으며 유연한 전극 thread를 통해 뉴런을 더 안전하고 정밀하게 배치할 수 있도록 계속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뉴럴링크에는 약 20명의 참가자가 있습니다. 이 참가자들의 실제 사용 경험과 축적되는 데이터가 뉴럴링크의 다음 단계 기술을 이끌어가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해당 내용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이 글을 인용하며 뉴럴링크는 2026년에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장치의 대량 생산을 시작하며 수술 절차를 간소화하고 거의 완전 자동화된 방식으로 전환합니다. 장치 thread가 뇌 경막을 제거하지 않고 직접 관통합니다. 이는 큰 진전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유저 카라 페닝턴은 저는 4살 때부터 이런 기술이 대중화되기를 기다렸습니다. 곧 제 동생이 우리와 소통할 수 있게 될지 모르겠군요. 라며 기뻐하였고 엘레나 더 휴머니스트 포엣은 뇌 경막을 제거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신경외과 분야에서 엄청난 발전입니다. 합병증과 위험을 상당히 줄여줍니다. 라며 감탄하였습니다.